안녕하세요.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. 칠월 사일 뉴스 브리핑입니다. 세종시가 이달부터 도담 나성 먹자골목 상권을 시작으로 상권별 맞춤형 공동 마케팅에 나섭니다. 시는 당초 상인회 보조사업이었던 상권별 공동 마케팅 사업을 시 주관 사업으로 전환하고 상권별 특화 요소를 반영한 다양한 맞춤형 지원을 추진한다고 이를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상인회가 구성되지 않은 지역까지 공모 신청을 받아 지난해 일곱 곳보다 늘어난 모두 열 곳을 지원합니다. 해당 사업은 칠월부터 오는 시월까지 사 개월간 진행되며 도담 나성을 시작으로 조치원, 아름, 해밀, 나성, 한솔, 금남면, 대평시장까지 세종시 전역에서 순차적으로 펼쳐질 예정입니다. 도담 나성동 먹자골목에서 일 일부터 물품 소진시까지 진행하는 행사는 상가를 자주 방문하는 시민을 대상으로 고객 감사 이벤트의 성격으로 열립니다. 먼저 도담동 먹자골목에서는 도담동 낮과 밤사이 이벤트를 통해 서로 다른 업소를 세 번 이상 이용하고 업소 도장을 받은 방문객들에게 다회용 컵을 제공합니다. 이는 상인회가 없는 먹자골목 내 열한 개 점포가 뜻을 모아 추진하는 첫 번째 사업입니다. 도담동 먹자골목 상인연합의 경우 다섯 번째, 열 번째 도장을 받은 고객에게 점포별로 추가 할인 혜택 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본 행사 이후에도 다회용 컵 소지 고객에게는 음료 무료 제공 등의 혜택 제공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. 같은 날 나성동 먹자골목에서도 나성동 상점과 상인회를 중심으로 나성 밤거리 영수증으로 사은품 받고 응모해서 경품 받고 이벤트가 열립니다. 삼만 원 이상 구매한 영수증 다섯 장을 모아오면 드립커피 세트를 제공하는 방식입니다. 사은품 수령 시 경품 이벤트에 응모하면 추첨을 통해 온누리 상품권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세종시와 세종일자리경제진흥원이 일 일부터 오는 십일월까지 청년의 취업 기회를 넓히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세종청년 취업 온라인 박람회를 개최합니다. 올해로 사회를 맞는 온라인 박람회에는 사무생산 연구개발 등 다양한 분야의 채용 수요를 가진 지역 기업이 참여합니다. 시와 진흥원은 구직자와 구인기업 간 실시간 채용 연계 시스템을 운영해 청년들의 취업 기회를 높이고 기업에는 우수한 지역 인재 채용을 지원합니다. 온라인 박람회는 세종 일자리 종합 플랫폼을 통해 참여할 수 있습니다.
이 밖에도 시는 면접비 지원 사업도 함께 운영합니다. 면접비 지원 사업은 청년들의 기업 구직 활동을 장려하기 위한 사업으로 관내 기업 면접에 참여한 청년은 면접 일 회당 오만 원을 지역화폐 여민전으로 최대 이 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세종 청년 취업 온라인 박람회가 청년에게 폭넓은 취업 기회를, 지역 기업에는 우수인재 채용의 기회를 제공하는 뜻깊은 자리가 될 것이라며 청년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세종시 농업기술센터가 일 일부터 십팔 일까지 농업에 관심 있는 청년을 대상으로 청년농업 하나클래스 교육생 스물다섯 명을 모집합니다. 청년농업 하나클래스는 하나의 농업 주제를 심층적으로 교육하는 프로그램으로 실질적인 농업 역량을 높일 수 있는 학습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번 과정은 농업 융복합 사업의 이해와 적용을 주제로 농업 환경 변화와 트렌드, 농업 지원 정책, 청년 농업인 우수 사례 등을 강의합니다. 교육은 세종시 농업기술센터에서 내달 육 일부터 구월 이십이 일까지 매주 월 수요일 총 팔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. 교육 대상은 세종시에 주소를 둔 사십오 세 미만 시민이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신청은 기간 내에 센터 누리집 농업인 교육 신청에서 하면 됩니다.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.